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빠TV입니다. 2부 새싹삼 수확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수확해 주세요.
어디야 담아?
한 번에 뽑아버리기.
여기 그 거시기 바가지 가져오세요. 오현준 군.
내가 할게.
오민준 군이 가져오세요.
민준아, 노란색 바가지 가져오면 돼.
노란색 바가지 가져오세요.
노란색 바가지 어디 있는데?
화장실에 있습니다. 자, 새싹삼이 많이 컸나요?
대물.
이야, 대물 새싹삼. 이야, 자, 바가지에다 담아보세요. 자, 바가지에다 담고 천천히 뽑아보세요.
다 뽑아버리기.
자,
<laughs>
천천히 뽑으세요. 장난치지 마시고.
다 뽑아.
다 뽑기.
자, 오, 많이 뽑았네요.
뽑아버리기.
자, 이게 지금 자, 한번 봐보겠습니다.
째까는 놈.
이게 10월 27일 날 우리가 심었던 건데 이런 뭐 이렇게 많이 컸어요. 큰 놈 하나 보여줘 보세요, 오현준 군. 큰 놈 하나.
대물
하나만 보여주세요. 하나만.
대물
큰 거 하나만.
아, 챙겼다, 챙겼다.
대물, 대물, 대물. 우와.
실뿌리가.
우와.
실뿌리가.
움직이지 마시고 보여주세요.
실뿌리가 어마어마합니다.
와, 다 크다요.
이건 너무 신기한데 이 실뿌리가 한 가닥이에요. 이게 한 가닥.
한 가닥이요. 예. 자, 이로써 새싹삼을 많이 뽑았습니다. 이 새싹삼에 이파리에가 사포닌이 9배나 더 들어있대요. 자, 감사합니다.